가자. 보여주자. 탈론 이기는 럭스 간다. 자, 여기서는 E를 무조건 맞춰줘야 돼요. 이 친구가 막타를 치려고 할 때 이렇게 해서 확 해서 Q 한번, 아, Q를 평타 맞춰주고 이거 피해주고 한번 막타 치러 오거든요. 이거 오죠? 이렇게 맞춰주고 내가 좀 아프고 괜찮아. 이거는 땡겨. 라인을 이렇게 땡겨서 여기서 천천히 이렇게 한 번, 두 번. 이거 먹으면 나 3렙 되거든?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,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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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W 까가지고, 이거, 아, 야, 나 왜 도마 아니야! 아! 저기 와드다. 나이스요! 아, 믿고 있었다고, 리진쿤!
자기 스펠 뭔지 모르는 정예지는 바보 아니다.
탈론도 놀랬겠다.
바보 아니다.
스펠 걸어 놓고 보호막 쓰는 럭스라니.
<laughs> 아니, 왜 점화인 줄 알았어. 맨날 점화 들다가 방어막 뜨니까 어색해가지고. 이렇게 맞춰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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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추고, 괜찮고. 안 돼, 뭉아, 이거 내 사과야. 아, 뭉이가 내 사과 가져가려고 해. 이 라인이 지금 크잖아요. 제 미니언들이 많잖아요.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합쳐줘도 됩니다. 왜냐? 저는 미니언들이 같이 쳐주거든요. 다음번에 Q 맞추면 킬각이죠? 근데 아마 집 가겠다. 어? 안 가? 이걸 안 가? 이 럭스님을 앞에 두고? 집을 안 가?
아, 나 근데 mana가 별로 없다. 뭐야 이거. 럭스는 블루가 필요해요. 나대면 안 좀. 안 나대요. 착해요, 럭스. 가요, 가요, 가요. 선. 이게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야, 킬 줘! 내가 궁극기가 on이 되거든, 이제? 간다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얘들아! 형 왔어! 제 강아지 스피츠예요. 저희는 포메인 줄 알고 데려왔는데 스피츠였어요. 사기당했어. 집 가세요.
내 거야, 뭐.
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실패한 예지님, 다이어트 성공한 예지님은 미국 가셨나봐.
아니, 저 성공 안 했다니깐요. <laughs> 아니, 성공한 적이 없는데 나보고 다이어트를 성공했대. 다이어트를 나는 성공한 적이 없다. 가자. 가자. 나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나 블루 먹고 싶은데. 나 블루 먹고 싶은데. 혹시 내 블루를 노리는가? 내 킬 먹었다고 얘가 블루 뺏는 줄 알았네. 아, 나 이거 한번 원컵 내고 싶은데 이거 내가 요걸 가가지고 애매해. 이거 잡을 수 있나?
안 돼, 안 돼.
와, 야! 야! 살려줘! 좋아, 좋아. 아, 존야 가길 잘했어. 야, 얘 뭐야? 이 자식 잡아. 어디서? 럭스님을? 아, 럭스 개사기캐 인정? 좋죠?